안녕하세요. 하튜브 이승철의 노래와 함께 자 지금 양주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 태풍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상황을 전해드리면서 먹구름이지만 하늘을 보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하튜브가 전경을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오전 10시입니다.
Free talking 하셔. 괜찮습니다. <laughs> 자유로운 방송. 아, 어떤 데는 뭐 욕하면서도 막 조회수가 올라가는데 이거 하튜브는 너무 건전 방송이요. <laughs> 안 그렇습니까? 예. 이승철의 말리꽃입니다. Free talking의 시간을 갖겠습니다. 먹구름이 그냥 다 당기네, 그죠? 예? 실시간으로. 이것도 실시간 돼요. 밑에 사판 쓰는 거 있어. 그런데 이제 그 13세 어린이들이 이제 이게 하면은 실시간을 해버리면은 저게 안 되잖아요. 갑자기 이거 편집이 안 되잖아. 그래서 막아놨대요. 어른들은 될 거야 지금 이게. 그리고 지금 10분밖에 이게 안 되는데 그 왜 그래요? 영상 다 지웠는데 그래요. 본부장님.
왜 왜요?
예? 10분밖에 안 돼.
10분밖에요?
여기 있네 10분. 내가 하도 많이 올려서 그런가? 그것하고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게 카메라 그 동영상이거든요.
모르겠네요.
이거 봐, 10분으로 제한해 놨잖아.
제한 시간
여기 봐, 제한해 놨어.
유튜브에서 제한해 놨다고요?
아니 삼성에서.
어.
그죠? 이상하죠? 여기 10분 있잖아 limit. <laughs> 나 참.
아, 그래. 그래서 계속 끊겼구나.
그러니까 잘하시네. 아, 뭐 10분 안 하면 10분 해요.
이게 계속 동영상을 사용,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면 뭐에 걸리나, 저기가, 트래픽가 그게 무거워지나?
그럼 삼성에다 물어봐야 되겠구나. 아, 삼성에서 다 물어봐야 되겠어요.
그렇지는 않을 텐데.
그러니까 그럴 리도 없는데 30분도 찍고 했는데 지금 10분밖에 안 돼요.
메모리가 잘해서
<laughs> 아니, 동영상 다 지웠다니까? 그 많던 동영상 어디로 갔을까? <laughs> 예? 그 많던 시간은 어디로 갔을까? 박완수가. 예? 그런 소설 있잖아요. 다 지웠어, 동영상. 그냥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.
삼성한테 안 물어보고 저기 그 어디 그 뭐야 그 휴대폰 가게 가서 물어봐도 되겠네.
아, 그렇지. 뭐 삼성 물어보면 다 알아요. 나는 이 삼성하고 연결하면은 그 원격으로 해가지고 이 스마트폰 자기가 들어가가지고 다 해줘. <laughs> 청소해달라면 청소해주고. <laughs> 예? 원격 되잖아, 이게. 예? 노트북도 다 원격 되잖아. 그죠?
예, 다 요즘은 원격으로 다 해줘.
아이, 그렇죠. 정리해달라면 정리해주고. 한번 이제 또 통화해가지고 또 하면은.
혹시나 앱, garbage collection 해라.
예? 예.
Garbage 쓰레기 수거해라.
그러니까 이상해. 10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이제 잊어있어 소중했던 날이 나의 평안함 내게 가져가요. 나훈아가 나온대요. 자기가 이 코로나 시대에 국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
뭐 하나 들고 나온다 그러네.
KBS에 SBS인가 이제 공영방송에 나와가지고 리사이틀을 하겠다. 전부 준비가 돼 있어요. 그러나 이제 코로나가 이제 너무 심각해지면은 밴드들도 한 40명 되는데 밴드 없이는 못 하잖아요, 나훈아가. 그때 되면 변수가 있을 거다 하면서 어느 정도 지금 8, 90%는 이야기가 됐대. 예? 국민들의 위로하기 위해서 이 가수가 그렇게 큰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죠? 고향역 한번 부르고, 그죠? 이승철의 아마추어다 하면서 싹 부르고, 이? 찬조 출연해가지고, 이? 장윤정이 나와가지고 또 어머나 한번 부르고, 그런 구성이 되는 거예요. 살아있는 전설 아니에요.
내 맘을 누가 다치게 했나요? 내가 다 들어줄게요. 이젠 내가 많이 사랑해요.
5분이네.
그 누구도 필요 없죠. 그저 나를 바라봐준 그대 나의 선물이죠. 이제 몰래 아파하지 말고 내게 털어놔요. 모든 걸 줄게요 My love. 괜찮은 척 애써 웃지 않아도 돼요. 나는 그저 그대 맘을 위로하고 싶죠. 다른 의미 없이 그대를 위해 저 달을
이제 가을 되면은 저 딱 찍으면 이제 가을 하늘이 완전히 이제 연출이 되는 거예요. 예? <laughs> 내가 찍을 필요도 없어. 자연 그대로 그냥 담아주는 거예요.
내가 많이 사랑해요. 그 누구도 필요 없죠. 그저 나를 바라봐준 그대 나의 선물이죠.
그렇죠. 가을 되면 뭐 하늘하고 코스모스만 찍어도 그 자체로도 뭐.
아, 그렇죠.
그다음에 길가에 고추 말리는 거 이런 거.
ASMR, 그죠? 이런 거 다 틀어주면은 나도 이제 잠이 안 오고 이럴 때는 이제 그 물소리 같은 거 들어요. 예? 그게 있어요. 그 들으면은 잠이 금방 와. 수면제야. 내게 돌아와서 모든 것 줄게요. 사랑해 줄게요.
요즘 진짜 코로나 때문에 해가지고 영업 같은 거 망한 사람 되게 많아요. 거기 그 송내역 북부역 쪽에 투나라고 있는데 그 옆에 그 다음에 루체비스타라고 굉장히 유명한 그 예식장이 하나 있었어요.
어허. 어허.
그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림 같은 것도 많이 그려놓고 그 다음에 그 송내역 혹시 투나 건물 아세요?
예식장. 어디 쪽에요?
투나?
튜나 건물 알지.
그 옆에 있어요.
아하.
근데 예, 거기 하고 그러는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 한번 가봤는데 완전히 진짜 예식장이 폐허가 된 거예요.
거기가 많이지. 역세권이 죽었어요. 에.
뭐?
아허, 야, 아하, 예식을 안 하니까.
아래 쪽에 예, 예식을 안 하니까
지금 이제 기준이 예식을 할 때도 뭐 40명, 50명이가 제한이 있더라고.
예, 50명으로 제한해요. 맞아요.
야, 참.
그러니까 이제 뭐 안에 그 깨끗하던 1층이 막 다트 이런 거 막 다 나와 있고 그다음에 또 화장실 한번 가봤더니 진짜 청소한 지 한 1년은 넘었다고 할 만큼 막 그 막 누런 때에다가 냄새와 악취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는 그냥 그리고
그 아시다시피 이제 송내 역세권이 있고 중동이 있고 그다음에 부천이 있잖아요.
예, 네,
그러니까 부천 역세권이 제일 가장 강하고 송내가 한 30%, 그다음에 한 20%는 가져가요.
음,
중동이 가져가는데 결국은 한 50%는 부천역이 가져가고 부천역보다도 한 3배 정도가 부평역에서 역세권을 가지고 있어요.
예, 음,
본부장님 맞죠?
네, 뭐, 자세히 모르겠다.
예, 전번에 한 5배 이야기했더니 또 너무 세다 해가지고 내가 그렇게 했는데, 부천역의 역세권보다 부평역의 역세권이 3배 정도 돼요. 예, 이거는 지하도 있고 뭐 없는 거 없으니까 지하에 가면, 그죠?
예, 그 주변에 그런,
없는 거 없죠?
예. 출구가 32개나 있어요.
<laughs> 출구에 세계 그 기네스북에 지하에 상가가 제일 많은 데가 부평.
맞아요.
부평이 사람 진짜 많아요.
예, 맞아요.
가면 맨 처음에 가면 출구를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라요.
아시죠? 예.
저도 맨 처음에는 한 1년 동안 헤맸어요. <laughs> 지하에서.
그렇습니다. 자, 부평으로 오세요. 자, 9시, 9분 47초를 경과하고 있는데, 하튜브가 또 여기서 아쉬운 작별을 해야 되는 거는 10분밖에 촬영이 안 돼요. 왜 그런지 요거 시스템 부장에게 또 의뢰를 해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